반갑습니다. 2023년 6월 21일 현재 시간 6시 51분입니다. 자, 오늘 어땠습니까? 오늘도 시장이 많이 빠졌습니다. 오늘도 코스피는 0.86포인트, 그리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1.2포인트 많이 빠졌죠. 상당히 많이 빠진 거예요. 특히 개인들은 코스닥을 많이 하기 때문에 대부분이 코스닥이죠. 굉장히 많이 빠졌다. 코스피는 0.8, 코스닥은 1.2, 뭐 이렇게 빠졌다 보시면 되고요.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괜찮습니다. 이수 스페셜, 마녀공장, 이거는 어제 제가 기법까지 알려드렸죠. 어제 들으신 분들은 본인한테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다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백광산업 뭐 이렇게 있다. 성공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추천드리는 종목들의 성적이 굉장히 좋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여러 가지를 많은 종목을 하시겠지만 일단 꾸준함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 성적이 있는지, 두 번째로 내가 진짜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내가 무슨 방송을 봐야 되고 이런 부분에 관해서 확실히 분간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일단 일정이 별로 없습니다. 예, 특별한 일정은 없고요. 드래곤플라이, 한화오션, 웰바이오텍, 바이오노트 이 종목들은 조금 조심해야 될 종목이다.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혼자 하시면 무조건 틀릴 수밖에 없다. 하지만 같이 하시면, 우리가 손을 잡고 같이 하시면 충분히 이 어려운 주식시장 같이 재밌게 또는 뭔가 보람을 가지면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위너스하고 같이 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실전 투자를 통해서 깨먹을 때 솔직히 까먹고요. 먹을 때는 또 같이 먹고 희닥거리고 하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이게 과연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걸 파악을 하실 때 위너스TV 저희를 보시면 꾸준하게 수익을 계속해서 볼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먼저 주시면 되고요. 내일 추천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요, 자, 세종메디칼 하겠습니다. 세종메디칼. 예, 세종메디칼 수급이 많이 들어왔죠. 오늘도 수급이 괜찮게 나왔고요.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에 지금 단기간에 굉장히 급락했습니다. 예, 굉장히 급락을 했고요. 자, 이것을 추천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게 실제로 빠진 이유가 세종메디칼이나 까나리아 바이오랑 거의 같은 거죠. 근데 빠진 이유가 뭐냐면 실제가 있냐 없냐, 그리고 주가 조작에 대해서 다른 회사, 지금 제가 회사명이 생각이 안 나는데 실제로 그거랑 전혀 상관이 없고 지금 벌써 작년 건데 그것 때문에 지금 세종메디칼이 굉장히 최근에 많이 빠졌습니다. 최근에 많이 빠졌죠. 오늘도 이제 급등을 했고요. 쉽게 이야기하면 제가 봤을 때 세력들이 정말 물량을 뽑아내기 위해서, 이런 종목들을 급락을 시켜버리고, 여기 보면 이 지점이죠. 급락을 시켜버리고 거래량 실으면서 이때 물량을 그냥 다 빨아먹은 거예요. 다 빨아먹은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번에 주가 조작 관련해서 세종메디칼이랑 까나리아 바이오랑 사실 이거는 지나간 부분인데, 작년 부분인데 그 종목이 지금 제가 생각이 안 나네요. 김 팀장, 김 팀장, 자, 지금 생방송 중입니다. 아, 에디슨 모터스. 예, 에디슨 모터스. 아니다. 그 종목이 생각이 안 나서 불렀다. 에디슨 모터스 관련해 가지고 이게 뭐 어쨌든 간에 이거는 지나간 부분이고 지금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그거 하나 때문에 메디칼하고 까나리아 바이오가 급락을 해버렸어요. 예, 완전 급락을 해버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실체적인 뉴스가 또 떴습니다. 세종메디칼에서 무려 140억 정도를 투자를 해가지고 신규 시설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실체가 있으니까, 회사가 있으니까 투자를 하는 거겠죠. 140억을 투자를 해서 신규 시설을 만들겠다. 이런 부분에 아주 좋은 뉴스가 떴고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또 거래량도 오늘 실리면서 급등을 했는데 이거는 내일 충분히 반등이 나온다. 더 반등이 나온다. 왜냐하면 제자리 찾아가야 되거든. 3,000원까지 제자리 찾아가야 돼요. 지금 이렇게 하락이 됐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서 거래량 실리면서 올라왔잖아요. 이거는 제자리 찾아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악재 아니 악재, 예, 악재로 인해서 실제 얘네들하고 상관이 없는데, 예, 얘네들하고 상관이 없는데 작년 뉴스고 재탕인데 그걸로 좀 강하게 이야기를 해서 메디칼하고 까나리아 바이오가 빠져버렸는데 이거는 다시 올라간다 봐야 되죠.
참고로 까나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더 이상 악재가 안 나오죠. 여기서 수도비 됐지 않습니까? 이거 다시 제자리 올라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일 세종메디칼하고요. 두 번째로는 현대공업. 자, 현대공업은 지금 보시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역시 튀어주고 있죠. 예, 역시 튀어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쫙 튀어주고 있죠. 없다가 튀어주고 있죠. 이래 거래량이 올라간다는 자체는 회사의 유동성이 굉장히 좋아지면서 이 주식에 대해서 사고 팔고 이러는 부분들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거예요. 이 회사가 현대공업이 보시면 전기차 충전 인프라 기업 이지차즈라는 이게 상장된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지분을 갖다가 인수를 한답니다. 전기차 충전. 오늘도 뉴스에 떴던데 현대자동차에서 2030년도, 2025년도인가? 하여튼 그때부터는 전기차만 판다고 하고요. 벤츠도 마찬가지죠. 벤츠도 2024년도인가 5년도부터는 내연기관을 안 판다고 합니다. 무조건 전기차로 간답니다. 그러면 전기차에, 뭐 저는 전기차는 안 타지만 전기차는 휘발유로 넣는 게 아니라 충전을 하는 거죠. 우리 집 아파트도 충전소가 있던데 이게 지금 있는 것 갖고는 인프라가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전기차 충전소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고, 안 그렇겠어요? 완성차 만드는 데가 전기차밖에 안 만든다는데, 그러면 이 충전소를 만드는 이 회사들, 그 관련한 종목들은 앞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예, 거기서 대장주가 현대공업, 예, 현대공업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종목들도 있긴 한데 제가 봐서는 현대공업이나 또는 뭐 여러 가지 뭐 휴맥스 홀딩스, 예, 그리고 이런 종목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올라갈 종목들은 현대공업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는요, 내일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서 단타를 치셔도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위너스TV 매일매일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이거를 왜 추천하는지에 대해서도 실제 사유를 또 알려드립니다. 예, 알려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슈팅반이 나왔는데 이 슈팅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슈팅반이 어제 뭘 들어갔냐면 아난티 들어갔죠.
자, 아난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언제 추천을 했냐면요. 슈팅반에서, 이게 뭐 여기는 말 그대로 슈팅 나오는 종목만 하는 건데요. 어제 추천했어요. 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죠. 종가로 들어갔어요. 종가로. 아난티. 6월 20일 날. 예, 6월 20일 날 아난티가 들어갔는데, 보시면 오늘 몇 프로까지 갔습니까? 11% 나왔죠. 예, 여기 슈팅반. 지금 슈팅반은 저희가 체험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예, 지금 저희 최강 직장인반 테마반 체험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종합반, 우리 나이트반이죠. 나이트반에서도 오늘 루닛으로 수익이 또 나왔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6월 20일 루닛 바로 이렇게 저녁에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셔도 된다는 거예요. 오늘 루닛 들어가신 분들 다 먹었어요. 예, 이거는 저희가 저녁에 합니다. 저녁에 추천을 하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예, 누구나 할 수가 있고, 보시면 오늘 루닛 수익 나신 분들 굉장히 많죠. 다 수익 냈습니다. 이거 보세요. 나이트 또 성공 축하. 계속 수익 나팔을 붑니다. 예, 나팔 계속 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내가 도무지 안 된다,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나이트반에 요청을 하세요. 저는 이 나이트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안 되는 분들은 그냥 나이트 하시면 돼요. 저녁에 추천주 드리니까 그냥 그거 다음날에 사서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계속 그냥 반복으로 그냥 회원들 수익 인증 올려놓은 거 보세요. 그냥 계속 올립니다. 지금 장난 아닙니다. 예, 계속 수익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이트반 추천드리고요. 같이 하실 분들은 여기로 연락 주시면 돼요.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방도 초대를 해드리니까 혼자 하지 마시고 나이트방, 그리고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슈팅방 이렇게 추천드리니까 단기 스윙을 하고 싶다 그러면 슈팅방, 밤에 하고 싶다, 밤에 밤일하는 게 아니라 밤에 종목 봐서 당일날 끝내버리고 싶다 그러면 나이트반 이렇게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드리니까 빨리 연락 주시면 됩니다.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러분도 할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은 같이 내셔야 됩니다. 지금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